국내에서 현재 생산되고 있는 천일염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서해에서 생산이 됐기 때문에 어, 잔사가 많습니다. 그래서 태초 먹거리 학교에서는 뭐 천일염이든 정제염이든 여러분 드셔도 좋은데 천일염을 드실 때는 그 잔사를 뽑아내고 드시라고 추천합니다. 어떻게 해요? 소금의 포화 농도가 보통 백 그램의 물에다가 약 삼십육 그램의 소금을 넣으면 포화라고 얘기합니다. 백 그램의 물에다가 소금 약 십오 그램 정도를 넣어서, 또는 이십 그램 가지고도 괜찮아요. 십오에서 이십 그램 정도의 소금을 넣어서 녹여가지고 이틀이나 사흘을 두게 되면은 밑에 잔사가 새카맣게 깔아앉습니다. 깔아앉고 난 다음에 위에 뜬 물 있죠. 그 깨끗한 물을 가지고 소금물을 만들어서 그걸 가지고 요리도 하시고, 그걸 가지고 소금이 필요한 곳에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혹시 면역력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면역이 약하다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내가 음식을 너무 싱겁게 먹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만약에 음식을 싱겁게 먹는다면 조금 오늘서부터 소금 먹는 양을 좀 늘려보시고, 또는 내가 너무 고염식을 먹고 있다, 어떻게 해요? 소금 양을 좀 줄여보시고, 적정량의 소금을 먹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소금을 많이 먹는다고 소금을 작게 먹는다고 꼭 좋다고 얘기를 못합니다.